세 변의 길이가 각각 3, x 더하기 2, 5 빼기 x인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일 때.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뭐부터 따져야 되지, 우리가? 뭐부터 따져야 돼? 삼각형의 결정 조건을 먼저 따져줘야 돼. 뭔 말이 이해됐어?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 뭐였죠? 작은 거 두 개를 더한 것은 가장 큰 거보다는 반드시 커야 되지. 두 개를 더한 게. 맞아? 그럼 여기서 가장 작은 게 두 개가 뭐냐? 두 개가 뭐냐고 알 수 없지? 얘가 클지 얘가 클지도 몰라. x에 따라 달라지니까. 맞아, 안 맞아? 누가 크고 작은지를 모른다고. 맞아? 그러면 얘는 그냥 일반적으로 봐야 돼. 두 개를 더한 것은 나머지 한 변보다는 반드시 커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한 것, 즉 x 더하기 5가 5-x보다는 커야 돼. 근데 이 식만 있는 거 아니지? 그죠? 두 개를 더한 게. 또 적어야 돼, 그러면. 이 두 개가 아니고 이번에는 얘랑 얘랑 더한 게 3보다 크다가 될 수도 있지. 맞아, 안 맞아? 그럼 두 개를 더하면 7은 3보다 크다. 이거 쓸 필요가 없네? 이거 쓸 필요가 없지. 그럼 또 뭐가 있어? 이 두 개가 아닌 누구? 세 번째와 첫 번째를 더한 게 x 더하기 2보다 크다는 식도 나올 수 있죠. 무슨 말 이해됐어? 구별이 안 되니까 이거는. 맞아? 그럼 얘 더하면 8-x가 x 더하기 2보다는 크다. 그럼 얘 넘어가면 마 2x, 얘 넘어가면 마 6. 그럼 x는 부등호 반대 3이 됐겠네. 맞죠? 얘도 풀면 넘어가면 2x 0보다 크다. 그럼 x는 0보다 크다. 따라서 삼각형의 결정 조건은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에 겹치는 부분은 0보다는 크고 3보다 작다라는 건 알 수가 있겠죠. 뭔 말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니까 무슨 공식이야 이거는? 헤론의 공식이 되겠죠? 그럼 small s부터 구해줘야 돼. small s는 뭐였죠? 이 세 개를 더한 걸 몇으로? 2로 나눠야 되죠. 이 세 개 더할 거야. x는 사라져버리고 5 더하기 5는 10. 10을 2로 나눈 거가 되겠네. small s는 5. 그러면 루트 넓이는 루트 s 곱하기 s에서 얘 뺀 거, 얘에서 얘 뺀 거, 얘에서 얘 뺀 거를 곱한 거란 말이야. 그렇죠? 이해됐어 안 됐어? 맞아요? 그럼 5에서 3 빼면 2고 5에서 1 빼면 5-x 마 2가 되기 때문에 3 빼기 x가 될 것이고, 맞아요? 또 5에서 1 빼면 5 빼기 5 더하기 x가 되니까 x가 됐겠죠. 이게 넓이죠. 이게 넓이. 근데 이거에 뭐를 보라고 했어? 이거의 최대일 때, 이거가 최대일 때 그때의 x의 값은 하고 물어본 문제란 말이야. 그럼 이거 무슨 문제냐? 완전 제곱식 문제죠? 곱하면 2차 방정식이 나올 거 아니냐. 맞아, 안 맞아? 루트 일단 얘가 10이고 얘면 10x를 곱하겠지, 가로에다가. 10x 곱하면 30x, 10x 곱하면 마 10x제곱. 그러면 마 10으로 일단 묶어야 된다는 거 기억나죠? X제곱 마이너스 3. 그럼 뭐가 돼 이거? 마 3x. 맞죠? 너 선생님 잘못 쓰면 얘기하라고 그랬어. 이해됐어 안 됐어? 그러면 얘는 x 반절은 마 2분의 3의 전체의 제곱. 그래도 답은 나왔어. X의 값을 물어봤으니까, 그죠? 2분의 3이 됐겠죠. 이 뒤에는 쓸 필요도 없어. 근데 넓이를 진짜로 물어볼 수도 있지? 그러니까 얘도 구해볼 거야. 제곱은 4분의 9 곱하기 마 10이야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45. 그러니까 플러스 2분의 45를 해줘야 되겠지. 맞아요? 그러면 x는 벌써 나왔어. 2분의 3일 때야. 맞아, 안 맞아? 그 답은 얼마? 2분의 3. 그럼 넓이가 가장 클 때는 얼마야? 얘가 아니죠. 그때 넓이는 루트 2분의 45라고 분명히 해줘야 돼. 뭔 말 이해됐어? 그죠? 루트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. 그러면 루트 유리해버리면 2분의 루트 몇이 돼? 90이 되겠죠. 분모 분자의 루트 1을 곱하면 2분의 90은 뭐야? 9 곱하기 10, 3루트 10이 되겠죠. 이때 얘는 넓이가 되겠지. 넓이가 가장 클 때. 최대의 넓이. 뭔 말이 됐죠? 하지만 x는 루트 씌우는 거 아니야. 얘가 x가 0.0이 될 때가 가장 크기 때문에 그냥 2분의 3이지. 루트 2분의 3이 아니라고. 이해됐어요? 하지만 넓이는 루트 씌워줘야 돼. 이해됐어요? 아무튼 여기서 요구하는 답은 2분의 3을 물어봤겠죠. 이해됐죠? 답은 몇 번이야? 3번이 답이 되겠지. 자, 다음 페이지.